여기는 어디야?
옳거니.
밖에 뭐야? 아니, 우리 병원이 언제 이렇게 이보시오, 의사 양반. 의사.
아, 영도 뭐야?
병원이 어떻게 된 거요?
어느 정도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자. 지금 내가 돈이 좋네 마다. 다시 말해서 로도 전돼가지고 병원에 못돼 이 말이다.
뭐요? <laughs> 열렬히 중요합니다. 아니, 그보다도 의사 양반 저 돈 많이 있으면 나 이제 병원 아니요.
야, 심영, 너 지금 내가 돈이 좋네 마다 병원이 안돼 생각하고 이런 거다 한다. 안심해. 그럼 끝 없어요.
안돼.
실이 잘 알아. 내가 돈을 더 번야. 집.
뭐요?
야, 생각해. 병원을 국제 수준의 기술과 시설을 갖춰 못돼 땅 병원을 더 내. 야, 집.
말도 안 돼.
조가 다른 병원 맞기 전에 병원이 내.
그렇다. 영봉 빨하겠어.
방, 뭐, 정케.
이게 뭐야?
방, 마, 아.
그건 무슨 소리야?
다시 말해서 심영이가 해도 방, 마, 마, 주니까 그냥 조가.
뭐라고? 뽕발 이거 안 된다. 이게 무슨 소리야? 아휴, 영락없이 여기서 병을 삐 죽게 생겼구만. 아이고.
여기 있었구만. 무슨? 이게 뭔가?
이보시오, 김도 안 되죠.
왜?
나 여기 오래 있으면 의사 양반 이렇게 죽소. 나 좀 뽕발 지켜주시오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
예, 좋죠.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? 빨리 죽이고 갑시다. 야, 이
아이씨, 제기랄. 아니, 이게 무슨? 사실대로 말해봐, 신영이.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그래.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?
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병을 주든지 아니면 이 병실을 좀 뽕발 지켜주시오.
좋다. 병원인 내자만 폭발 얼마든지 해주겠네.
고맙소, 김도환 대장 동무.
<laughs> 이게 곧 폭발할 것이.
당신들 누구요?
나 김도환이다.
뭐 하는 겁니까 지금?
다이너마이트 병원 처분하려고 했던 겁니다.
뭐야?
비키란 말이야.
조가.
이 노인네가 이씨. 비키라니까! 아, 이게 지금
아, 접수다.
병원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내가 겨우 깡패한테 당할 것 같아? 타고 싶으면 뒷골목에서 놀란 말이야!
용서하십시오. 몰랐습니다. 정말 몰랐습니다. 명심하겠습니다.
어디서 지 분수도 모르고 설자, 어?
가자.
아이 젠장. 아니 도대체 여기까지 뭐하러 온 겁니까?
시발. 그러게.
아우 열받아 씨.
병실.
아, 용서해 주시오, 제발.
그럼 병원비를 내.
드리겠습니다.
야, 심영 우리 병원 비용 다시 달라다.
뭐요? 이게 무슨?
그 전화.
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말도 안 돼.